힐링 도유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어, 데이식스의 원필님의 사주는요, 꾸준하게 봐주셔서 제가 새로 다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성향은 비슷하겠지만 이제 운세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다시 보시면 또 재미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 이 사주는요, 갑목이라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갑목은 꾸준한 진중한 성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무엇인가를 쉽게 결정하진 않되 한 번 결정하면 끝을 보려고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고지식한 성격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갑신일주입니다. 갑신일주라는 건 관을 가지고 정해진 것을 한다라는 개념입니다. 그래서 정말 고지식한 사람, 그리고 원리 원칙주의적인 사람, 그리고 자기 스스로에게 엄격한 사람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. 가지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자기에게 엄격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편재가 두 개나 있어요. 재가 두 개나 있거든요. 재가 있다는 거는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는 것만 할 거야, 실리적인 사람이야 라는 개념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요. 그런데 여기 이렇게 진술충이라는 충도 가지고 있어요. 어, 이 재가 깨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내가 하던 것이 바뀐다. 내가 원래 A라는 것을 원하고 꾸준히 했다가 나는 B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 A라는 것을 그만둔다 라는 개념도 가지고 있는 사주입니다. 그런데 이걸 또 다르게 얘기하면 내가 새로운 것을 하기 위해서 변화한다, 도전한다 라는 개념도 가지고 있어요. 이 초년에 있는 진술충을 그냥 학문의 중도 좌절이라고 옛날에는 배웠는데 지금은 내가 새로운 것을 하기 위해서 어, 완전한 새로운 것을 도전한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게 실리, 내가 할 수 있는 것이기에, 내가 하고 싶은 것이기에 그런 변화를 겪는다, 한다, 도전한다. 더군다나 이 사주의 재능을 보자면 화개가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역마가 하나 있습니다. 내가 무엇인가를 마무리하고 이제 새로운 것을 할 거야 라는 개념입니다. 그렇다는 건 항상 새로운 것을 좋아하고 변화하고 그 다음에 뛰어나고 감각적인 사람이다. 그 다음에 역마가 하나 있으니 그로 인해 도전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그러나 관이 있기 때문에 한번 정해진 것이 있다면 그것을 계속 유지한다 라고 합니다.
연예인으로도 나쁘지는 않은데 예술가적인 성향이 좀 더 강해요. 그러니까 한번 내 분야에서 계속 꾸준히 뭔가를 계속 새로워지려고 하는 사람, 그리고 한 곳을 정해서 끝까지 하려는 사람, 그래서 좀 예술가라고 얘기하는 성향이 좀 강하다. 아티스트적인 성향이 강하다. 자, 이제 운때를 봐야 될 텐데 이십삼 세부터 삼십이 세까지 올해까지의 운은 신미대운이라는 운이에요. 그럼 얘는 뭐냐면 미토, 제 많은 기회들이 있었어. 근데 기회가 충분히 있었으니까 아, 이게 조금 힘들 수도 있어 라는 개념이 돼요. 왜냐하면 이 사주가 내 힘이 두 개밖에 없는 신약사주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토가 들어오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야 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, 이 사주가 삼십삼 세부터 이제 운이 바뀌어요. 그래서 올해가 아홉 수인 건데 임신이라고 해서 금운이 들어오거든요. 그럼 관 정해진 대로 할 거야, 꾸준한 걸로 할 거야 라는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삼십이 세까지는 새로운 것들을 할 거야 라는 개념이라면 삼십삼 세부터는 한결같이 할 거야 라는 개념이에요. 근데 힘이 없기 때문에 좀 힘들고, 또 하나는 갑신일주에 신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좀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는다 라는 개념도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은 유하게, 조금은 여유 있게, 조금은 편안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너무 자기 스스로에게 엄격하면 그로 인해서 너무 힘들어질 수 있는 부분도 내년 운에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여유 있게, 조금 더 천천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자, 이십오 년, 이십육 년의 운을 볼 텐데 을사병오입니다. 화운이 들어오거든요. 화운이라는 거는 일이에요. 열심히 한다, 적극적이다, 최선을 다한다 라는 개념입니다. 전반적으로 대운, 세운이 다 무리하는 운에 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여유 있게, 오랜 동안 활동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만 여유 있게, 조금만 차분히, 조금만 천천히 노력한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. 너무 무리해서 자기 스스로를 엄격하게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원필님의 이상형은요, 갑신일주입니다. 그래서 편관, 엄한 사람을 좋아해요. 이 엄하다는 것은 명확한, 자기께 뚜렷한, 그래서 나에게 당당하게 뭐라고 할 수 있는, 그리고 내가 그거를 수긍하고 따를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한다. 그러니까 존중할 수 있는 사람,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을 이상형으로 생각하고, 이게 그 여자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믿고 따를 수 있는 사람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고 의리 있는 사람이다. 여기까지 원필님의 사주였고요. 언제나 좋은 일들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